자, 안녕하십니까. 저희 격파부 모시고 유튜브 인터뷰 진행하려고 합니다. 다 함께 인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차렷 경례.
안녕하십니까.
저는 영상부장 홍승일이고요. 여기 지금 두 분 격파 부장님과 격파 차장님 모시고 오늘 진행해 보려고 합니다. 어, 격파 부장님 자기소개 간단히 먼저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안녕하십니까. 태권도 고수회 격파부장 박영세입니다.
안녕하십니까. 태권도 고수회 격파차장 김성용입니다.
격파부와 함께 시작을 하게 돼서 너무 좋고요. 며칠 전에 이제 설날이었잖아요. 설날은 어떻게 잘 보내셨는지 궁금합니다.
가족들과 어, 전세로 십 년 넘게 이렇게 전전하다가 우연치 않게 막내가 태어나면서 어, 아파트 청약이 돼서 어, 이사를 했습니다. 그래서 새 집에서 새해를 맞이하게 됐다 보니까 이천이십이 년은 굉장히 뜻깊은 저희 가족한테는 좀 그런 해인 것 같아요. 그래서 기분 좋게 지금 스타트 끊었습니다.
어, 정말 축하드립니다.
네, 네, 감사합니다.
다음에 우리 차장님께서는
네, 저희, 저 같은 경우에는 코로나 때문에 다 어디 이제 가기도 힘들고, 그래서 저희 집에서 아버님만 모시고 이제 차례 지내고, 집에서 계속 새해 각오를 다짐하면서 네, 그렇게 지냈습니다. 네.
이렇게 인터뷰 촬영하기 전에 저희 월례 수련을 온라인상에서 진행하게 되었잖아요.
네네.
첫 온라인 월례 수련이었는데 또 진행을 맡게 되셨어요. 소감이 어떤지 한번 들어보고 싶습니다.
솔직히 어, 준비를 한다고 하면서 아까 수업을 진행을 했었는데 어, 어떻게 지나가는지 솔직히 지금 처음이다 보니까 어, 기억이 잘 안 날 정도로 많이 긴장도 하고 어, 또 그래도 그 와중에 또 이렇게 즐거움도 있었고 했던 것 같아요. 네, 이상입니다.
이제 저희 격파 부장님으로 이천이십이 년에 새로 임명돼서 월례 수련까지 해주시고 정말 노고가 이제 오늘 많으셨는데, 어, 격파 부장님께 새롭게 임명되고 올 한 해 어떤 목표와 각오를 가지고 또 이렇게 다짐하고 오셨는지 궁금합니다.
지금 현재 코로나십구 상황으로 인해서 어, 뭐 여러 자영업자분들도 그렇고 많은 지금 대한민국 국민들이 약간 잠시 멈춤이라는 슬로건 아래 약간 좀 사회적인 분위기가 멈춰 있다 보니까 저희 태권도 고수회 활동도 살짝 그런 부분에 있어서 어, 좀 멈춰 있었던 부분이 있는데 이천이십이 년 한 해는 코로나십구가 조금 누그러지면서 우리 태권도 고수회가 또 왕성하게 활, 활발하게 활동하는 그런 한 해가 시작됐으면 좋겠고요. 격파도 마찬가지로 그동안 해왔던 것처럼 왕성하게 활동하면서 어, 태권도 네, 계에서 또 이렇게 열심히 또 선두주자로서 이렇게 활동해 나가는 모습 보여드리겠다는 각오로 이렇게 왔습니다.
올해 목표는 일단은 부상 없이 우리 격파 부장님 잘 보필해서 또 좋은 성적도 거두고, 그리고 어, 격파를 이제 어, 좀 두려워하시는 그런 분들에게도 어, 조금 더 용기를 드리면서 참여할 수 있는 기회를 조금 많이 만드는 게 어, 목표라고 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제가 두 분의 입상 내역을 받아봤어요. 미리 두 분께서 보내주셔서. 어, 근데 내용이, 와, 보고 감탄을 금치 못했습니다. 엄청나게 길더라고요. 아, 제가 너무, 예, 아, 진짜 좋아갖고 제가 일 위 입상 내용만 간략히 소개를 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열심히 짜냈습니다.
사실 삼 위 안에 든다는 것만으로도 엄청 자랑스러운 일이잖아요. 근데 너무 길어서, 너무 길어서 <laughs> 제가 일 위만 일단 먼저 소개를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천십삼 년 세계 다문화 클럽 태권도 한마당 손날격파 일 위. 어, 지금은 박영세 격파 부장님의 이력입니다. 이천십삼 년 세계 다문화 클럽 태권도 한마당 손날격파 일 위, 격파 이 위, 이천십사 년 제이회 무예문화원 격파 명인전 주먹격파 삼 위, 제이왕조한 이 위, 단체전 일 위, 이천십오 년 무예문화원 격파 명인전 주먹격파 일 위, 단체전 이 위, 이천십오 년 춘천코리아 오픈 국제태권도대회 주먹격파 일 위, 손날격파 삼 위, 이천십육 년 천하제일 격파 무예대회 주먹 일 위, 단체전 삼 위, 이천십육 년 이천십육 년 세계 태권도 한마당 주먹격파 일 위, 이천십팔 년 제주 세계 태권도 한마당 주먹격파 일 위, 이천십구 년 상계대학교 충남대 전국 태권도 품새대회 단체전 이 위, 이천십구 년 춘천 코리아 오픈 국제 태권도대회 손날격파 삼 위까지 이렇게 이제 최근 기록까지 소개를 드렸고요. 김성용 격파 차장님의 이력을 소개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천십사 년 제일 회 무예문화원 격파 명인전 단체전 일 위, 이천십오 년 천하제일 격파 무예대회 손날 속도 일 위, 이천십오 년 세계태권도 한마당 손날, 손날 속도 일 위, 이천십육 년 세계태권도 한마당 손날 속도 일 위, 이천십육 년 무예문화원 격파 명인전 손날 속도 일 위, 단체전 일 위, 이천십구 년 무예문화원 격파 명인전 주먹 속도 이 위, 오전 이 위, 단체전 일 위, 이천십구 년 무예마스터대회 주먹 격파 삼 위, 이천이십 년 부천지심 격파 명인전 주먹 위력 삼 위, 손날 속도 일 위, 단체전 일 위. 박수! 숨 넘어가 죽을 뻔했습니다. 엄청나게 긴 이력들인데요. 아, 다른 수상 내역은 제가 자막으로 어, 다 세세하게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예, 그동안 고수의 이름을 두 분이 정말 많이 빛내주셨는데요. 고수의 회원으로서 정말 자랑스럽고 감사합니다.
저희가 고수에 감사하죠.
그동안의 경기 이제 하나하나가 다 소중하셨을 것 같아요. 예, 유독 그 가운데 좀 뿌듯했던 대회 하나와 아, 좀 아쉬웠던 대회 하나씩을 꼽아보자면 어떤 대회였을지 우리 격파 부장님부터.
가장 기억에 남는 대회는 고수에 이제 입회해서 이제 격파 훈련도 하고 하면서 첫, 어, 완파를 했고 첫 일 위 입상을 했던, 아, 그때 몇 년도인지 기억은 잘 안 나는데 춘천 코리아 오픈에서, 어, 일 위를 했었던 그 경기가 가장 기억에 남고요. 어, 그거에 대한 에피소드도 조금 있는데, 어, 좀 이따가 살짝 <laughs> 예.
아, 지금 잠깐 말씀을 미리, 예, 생각났을 때.
아, 그래요? 아, 그래요? 어, 네. 어, 그때 이제 고수회 입회 첫, 어, 메이저 대회 일 위이기도 했고, 첫 또 이제 격파에서는 또 완파의 의미가 굉장히 큰데, 그 완파도 했었고, 그 완파를 하면서 일 위를 했었는데, 그때 당시에 이제 격파부장이었던 조현석 격파부장과, 예, 네, 조현석 격파부장님과 <laughs> 예, 같은 장수로 이제 같이 이제 입상을 했었는데, 그때 당시에 대회 경기 규정이 나이가, 어, 어린 선수가 같은 장수의, 어, 격파, 어, 물을 완파했을 때, 어, 일 위로 올라간다 뭐 이런 경기 규정이 있었는데, 동갑이다 보니까 생일로 이제, 어, 그거를 따지더라고요.
아, 저는 부장님이요? 네네네네. 네, 네.
근데 제가 격파부장보다 삼 개월 어리다 보니까 <laughs> 제가 일 등을 하는 <laughs> 네, 그런 좀 경기였었습니다.
네네. 네네. 아,
근데 또 첫 입상이었기도 하고 그랬는데 또 그런 에피소드가 있다 보니까 가장 기억에 많이 남는 것 같습니다.
그때 당시에 사장님도 같이 계셨나요?
아, 그럼요. 같이 있었죠.
아, 그때 보신 소감이 <laughs> 그 장면을 보고 어떤 생각이 드셨나요?
저게 뭐가 그렇게 중요할까? <laughs> 어, 그게 좀 가장 컸고요.
네네.
어, 그런데 이제 또 이게 서로 거기서 뭐, 어, 내가 일 등이야, 어? 어, 너가 이 등이야, 막 이렇게 싸우고 이런 분위기가 아니라 이렇게 좀 서로 이제 양보해 가면서 타협점을 찾고 그렇게 하면서 이제 뭐 일 등을 하셨고, 뭐 다음에는 또 그때 당시에 이제 조현석 격파 부장님께서 또 일 위도 하시고, 네.
아, 맞습니다.
네, 그런 모습들을 보면서 선의 경쟁자가 그때부터 이제 시작이지 않았을까.
아니,
그 시발점을 제가, 제가 그때 이제 목격을, 아, 한 역사의 한 증인이라고 보셔도 될 것 같습니다. 네.
어, 방금 말씀하셨던 게
아, 네. 아, 뭐였냐면요. 또, 네, 전 격파부장이었던 조현석 격파부장이, 어, 나름 별명이 춘천의 왕자였거든요.
번뜩 생각나신 게 처음에 왕자요.
네. 어, 춘천 코리아 오픈이 이 년에 한 번씩 치러지는데 조현석 격파부장님이 매년 치러질 때마다 연속으로 일 위를 했었어요.
어,
근데 그 해가 이제 또 일 위를 하면 삼 연속 일 위를 하는 시점이었는데, 아, 삼 개월 생일 어리다는 이유로 그거를 저지하는 바람에 조금 미안하기도 하고 또 그런 또 에피소드가 있어서 더 기억에 많이 남는 것 같습니다.
네, 아, 정말 재미난 추억 감사드리고, 우리 격파 차장님도 아까 질문했던 좀 유독 뿌듯했던 대화 또는 좀 아쉬웠던 대회 하나를 말씀해 주신다면?
좀 이제 아쉬웠다고 이제 볼 수 있는 대회들이 좀 많이 있는데요. 한, 어, 제가 이제 한마당에서 속도 격파 이제 이천십오 년, 이천십육 년 이제 일 위를 하고, 그리고 이제 이천십칠 년도, 그리고 이천십팔 년도에도 이제 도전을 했었는데, 이천십칠 년도 같은 경우에는 어, 이제 제 마음을 컨트롤하지를 못해서 약간 이제 조금 아쉬운 상황이 좀 있었고, 또 이천십팔 년도 같은 경우에는 이제 제주도에서 이제 한마당 대회를 했었는데 예선 일 위로 올라가서 이제 마지막에 이제 제가 이제 때려야 되는 그런 순간에 갑자기 경기장에 아이들이 난입을 해서 어, 일단은 제가 때리면 이제 아이들이 다칠 수가 있는 상황이라 이제 흐름이 한번 끊겨, 끊겼던 적이 있어요. 네, 그때 흐름이 끊기고 이제 짧은 시간에 이제 마음을 잡고 때렸었는데 이제 그때 당시에 어, 원하는 결과는 아니었지만 그래도 이제 소중한 삼 위를 이제 하게 되었죠. 근데 그게 지금 생각해 보면 참 다행이기도 하면서 아이들이 안 다쳤기 때문에 참 다행이기도 하면서 어, 조금은 어, 아쉬움이 조금 남는 그런 가슴 한켠에 있는 그런 대회가 아니었나라고 생각이 됩니다. 네.
안전이 우선이니까 정말 좋은 선택이셨던 것 같습니다.
네, 그럼요.
이제 개인적으로 좀 아쉬움이 남았겠지만, 아, 그, 근데 그 외에도 일 위를 많이 하셨잖아요.
네.
잘 살고 있지 얘들아.
<laughs> 네. 어, 그러면 또 이제 아까 제가 말씀드린 이력들도 그렇지만 고수의 두 분 외에도 사실 대단한 업적을 남기신 고수의 선후배님들이 또 계시잖아요. 격파 부장님께서 좀 이제 존경하는 선배님 또는 이제 라이벌이라고 불리, 부르고 싶은 그런 감히 이렇게 부르고 싶은 분이 계시다면 어떤 분이고, 어, 어떤 이력을 좀 갖고 계신 분인지 소개를 자-, 간단히 해주시겠습니까?
어, 일단은 고수회 선배님들 중에 존경하는 분은 일단은 어, 김하일 지도위원님이라고 말씀을 드리고 싶어요. 항상 어, 이제 격파 대회장에서 항상 조용히 묵묵히 이렇게 같이 찾아와 주셔서 어, 이제 또 대회도 치르시고 함께 해주시면서 그동안 뭐 자주 뵙지는 못하지만 대회장에서 가끔 보더라도 매일 봐왔던 진짜 어, 집안의 제일 큰 형님 같은 그런 느낌으로 저희에게 먼저 또 다가와 주시고 장난도 쳐주시고, 솔직히 그 위치에서 동생, 한참 어린 동생들한테 이렇게 살갑게 대해주시기가 힘드실 텐데 그런 점에서 또 굉장히 어, 본받을 점도 많고, 또 그동안 또 너무나 많은 그런 업, 어, 입상 실적들이 있, 있으신데도 불구하고 항상 그런 동생들한테 앞에서마저도 겸손하시더라고요. 근데 저희가 그렇게 어, 배우면서 저희도 그렇게 가야 되지 않나라는 생각을 항상 하게끔 하시는 어, 김하일 지도위원님이신 것 같아요, 진짜. 그래서 항상 존경하고 어, 저희가 또 그 부분을 본받아서 그렇게 좀 가고자 하고 있거든요. 그리고 뭐 라이벌, 네, 전 항상 어, 전 격파부장이었던 조현석 또 동갑내기 친구이면서 또 가장 의지도 많이 하고 서로 속내도 많이 밝히고 이러면서 지내는 친구이다 보니까 어, 라이벌이면서 또 가장 인생 동반자, 태권도 인생에서의 동반자라고 생각하고 있어요.
네, 격파 차장님, 고수회에서 이제 앞으로 좀 좋은 성적이 기, 기대되는 회원이 있다면 누군지 좀 소개를 좀 부탁드려도 될까요?
네네. 아, 너무 많은데 이걸 어떻게 설명을 드려나?
너무 많습니다.
예, 예. 예. 일단은 이제 함께 땀 흘렸던 우리 어, 고수의 형제들 같이 이제 격파 시합을 준비하고 같이 시합을 뛰었던 어, 모든 분들이 다 유망주가 아닐까라는 생각이 좀 듭니다. 저 또한 이제 고수에 들어와서 어, 대회를 어, 한 번, 두 번 이렇게 경험을 하면서 어, 성장을 해왔던 케이스이기 때문에 어, 한 번 안 됐다고 해서 그걸로 이제 포기하지 마시고 두 번, 세 번 하다 보면 자기만의 자세가 나오고 자기만의 어, 그 가장 큰 힘을 낼 수 있는 그런 어, 것들을 이제 체득할 수 있는 어, 그런 날이 분명히 올 거라고 생각을 하고요. 포기하지 않으셨으면 좋겠습니다. 저 또한 지금도 기복이 있는데 그 기복을 잘 다스리기 위해서 많이 노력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격파 부장님 누가 되지 않게 제가 또 어느 정도 잘 따라가야 되기 때문에 네.
서로 서로 도와가면서 하면 좋을 것 같아요.
네네. 네. 그래서 저는 격파 시합에 출전하신 모든 분들이 유망주라고 생각을 합니다. 네.
잘 들으셨죠? 저희 격파 그 훈련에 많이 참여하시면 다 유망주가 되십니다.
<laughs>
꼭 많은 참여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도와드리겠습니다.
<laughs>
네.
참여 부탁드립니다.
후후!
입회할 때 그 대리석이 엄청 두꺼웠거든요. 질문이 이제 벌써 이제 바닥이 나가는데요.
손에 아무런 타치감도 이게 느껴지지가 않거든요. 제가 그런 경험은 사실. <laughs>